오백칠십칠 번 두 실수 a와 k에 대해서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가조건을 보면 함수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일단 에프엑스부터 한번 살펴보면 에프엑스는 a보다 클 때는 요 삼 차 함수 식을 따라가고요. 그다음 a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은 요 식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일에서 근을 가지고 일에서는 지금 중근을 가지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다음 여기가 일이 되겠죠. 자, 그런데 a보다 클 때만 이렇게 따라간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a 값을 찾아줘야 돼요. 그러면 에프엑스 그래프는 지금 어떤 의미냐면 내가 만약에 a를 여기로 잡았어요. 그러면 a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래요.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a보다 클 때는 요 삼 차 함수를 따라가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예요? a에서 미분 불가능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니까 연속이 되려면 가능한 포인트의 a 값은 여기 아니면 여기예요. 계속 이어져야 돼요. 만약에 여기가 a였어요. 그럼 a보다 어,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니까 여기까지는 영이다가 a보다 클 때는 삼 차 함수 따라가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 여기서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하죠. 그래서 얘가 미분 가능하려면 가능한 a 값은 여기밖에 없죠. 그래야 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영보다 어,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죠. 그래서 이렇게 쭉 함수가 따라오다가 a보다 클 때는 삼 차 함수를 따라가요. 그럴 때만 오직 여기에서 전실수에서 미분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지금 에프엑스가 되고요. 그럼 에프엑스는 a가 지금 얼마라는 거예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 a에다가 일 넣으면 그 에프엑스 식을 얻어낼 수가 있죠. 그냥 y는 에프엑스라 하고요. 그다음 여기 전부 다 일로 바꿔줄게요. 자, 그럼 에프엑스 그래프는 이렇게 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나 조건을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그래프가 지엑스인데 얘가 항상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아요. 근데 지엑스는 또 뭐냐면 k를 기준으로 k보다 클 때는 일 차 함수고 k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영이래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요 k가 요 일 차 함수의 x절편까지도 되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k가 여기 있었다 생각해봐요. 그럼 지엑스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다는 거예요? 영으로 쭉 따라오다가 기울기가 지금 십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그럼 지금 뭐가 문제예요? 여기까지는 주황색이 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같은 것도 크거나 같은 거니까 따라오다가 빨간색이 더 커져 버리죠. 아니죠. 빨간색이 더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게 지엑스잖아요. 자, 그럼 빨간색이 더 작거나 같아지려면 k가 충분히 이 오른쪽으로 와야겠죠. 예를 들어서 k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그래프는 지엑스는 이렇게 따라오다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빨간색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함수값이 작은 거죠. 얘는 계속 이렇게 올라가니까. 자, 그런데 그런 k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 언제 k가 최소가 되냐면 이렇게 쭉 따라오다가 지금 기울기가 십이니까 기울기 십이인 직선 그었을 때 이렇게 접했을 때 그때 요 k가 x절편이니까 요때 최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뭐냐면, 자, 기울기가 십이인 일 차 함수랑 에프엑스랑 접하게 되는, 자, 여기 다시 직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기울기 십이인 게 여기 접하게 되는 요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 돼요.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어떻게 해요? 여기 접점을 t, 에프티라고 두는 거죠. 그럼 t, 요 그대로 넣으면 되겠죠. t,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이티 플러스 일. 자, 얘가 일단은 접점의 좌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기울기는 에프프라임 티가 되죠. 그럼 얘를 미분해 봐야 돼요. 자, 쟤를 미분하면 일단 에프프라임 엑스, 자, 일보다 클 때 지금 미분하는 거예요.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는 곱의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면 이 이렇게 되죠. 지금 여기에 t일 때 접선의 기울기, 그럼 여기 t 넣었을 때 값이 십이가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러면 두 배의 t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티 플러스 일 더하기 두 배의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가 얼마가 되는 거? 십이가 되는 거. 계산 좀 해봐야겠네요. 요거는 이티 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이티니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그럼 이 곱하면 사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이, 그다음 여기는 플러스 이티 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이가 십이가 된다. 그럼 얘랑 얘 더하면 육티 제곱, 그다음 얘랑 얘 더하면 마이너스 육티, 그다음 얘랑 얘는 없어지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이는 영. 그럼 육으로 나눠주면 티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죠. 그럼 t가 이가 되던가 또는 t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죠. t, t 마이너스 이, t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니까 맞죠? 자, 그러면 어, 접점의 x좌표가 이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인데 분명히 우리는 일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가능하지 않고요. 여기에 접점의 x좌표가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구해볼까요? 여기 접점의 좌표가 이, 얼마라는 거냐면 여기다 이 넣으면 이건 일이고 이 오라는 거네요. 아, 그러면 기울기가 지금 십이인 거 구한 거잖아요. 기울기 십이면서 y는 십이 엑스 플러스 이 넣었을 때 오가 나와야 돼. 이 넣었을 때 오가 나오면 이십사니까 빼기 십구인가요? 빼기 십구. 그럼 이 넣었을 때 오 나오죠. 그래서 요 접선의 방정식을 지금 구한 겁니다. 그러면 그때 k 값은 얼마예요? 여기 k, x 절편이니까 여기는 십이분의 십구가 되겠죠. 십이분의 십구.
자, 따라서 이 K 값이 더 커지면 당연히 된다 했고요. 그래서 K의 범위를 구하면 K는 십이분의 십구가 됩니다. 따라서 K의 최소값 P분의 Q라 했고 서로소의 자연수라 했으니까 P 값이 십이가 되는 거고 Q 값이 십구가 된다는 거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A 값 있죠? A 값 맨 처음에 일인 것도 구했습니다. 그래서 A, P, Q 다 구했네요. 따라서 A 더하기 P 더하기 Q의 값은 자, 십삼 더하기 십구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삼십이가 되겠습니다.